오늘부터 보는 본문이 어딥니까? 요한복음입니다. 우리 1장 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1절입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제가 절반밖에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laughs> 마태복음은요, 어떻게 시작하냐면, 마태복음 여러분 생각하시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마가복음은요, 예수님부터 시작을 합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부터. 그리고 여러분 누가복음은 어디까지 가냐면 계보가 나오는데 아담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요한복음은 태초가 나옵니다. 시작하는 스케일이 제일 크고 깊습니다. 이 요한복음을 수요 기도의 말씀으로 선정해 놓고 이 1장 1절 말씀 앞에서 어떻게 나가야 되지? 라고 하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러나 성경은 인간의 지식과 경험으로 접근하기 전에 성령께서 도우시면 되는 거죠. 성령께서 오늘 본문을 볼 수 있는 눈과 믿음을 주시면 우리 교회와 여러분을 향한 아버지의 뜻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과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요, 동일한 사건들을 서로 같이 많이 언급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세 복음서에 없는 사건들이요, 많이 언급됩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이 제일 먼저 가장 처음 일으키신 기적을 아십니까? 우리가 찬양으로도 많이 부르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뭐가 변하여 뭐가 됐습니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주일학교를 잘 나오셨어요. 가나 혼인잔치 사건은 요한복음에 밖에 나타나지 않아요. 그리고 거듭남에 대해서 질문했던 한 어르신이 계시죠. 그분의 이름이 기억나십니까? 니고데모 어르신. 예, 그것도 요한복음에만 나타납니다. 그리고 우물가의 여인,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도 요한복음에만 나타납니다. 마태와 마가와 누가가 다루지 않았던 사건들이요, 요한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가 있어요. 세 복음서가 다 집필되고 난 후에 요한복음이 가장 늦게 집필되었거든요. 그래서 요한은 세 복음서에서 충분히 다루었던 사건을 일단 제외하고 그 외에 다른 사건을 들려주고 싶었던 거죠. 요한이 살던 시대 속에서 꼭 필요한 이야기, 꼭 필요한 사건들을 모아서 요한은 복음서를 만든 것입니다. 책 주제는 당연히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들려주고 싶어 했습니다. 부활주일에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제자들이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무참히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 나에게도 해코지가 올까 두려워 떨었습니다. 다들 한 곳에 모여서 문을 잠가놓고 숨죽이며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모면할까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문을 뚫고 들어오시죠. 제자들만 있을 때에는 겁에 질린 무리, 배신자들의 모임 이상의 의미가 없는데 그곳에 예수님이 오실 때 교회가 됩니다. 예수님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으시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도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만 있으면 의미가 없어요. 오늘 이곳에 우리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두려워 떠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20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20장 22절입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이 구절은 창세기에서 인간에게 숨을 불어넣으셨던 장면을 재현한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배신자이고 겁에 질린 이 제자들이 교회의 사도가 되고 교회의 기둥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임재하시니까 죄인의 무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흑암의 권세에 있었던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새로운 창조지요. 요한은 바로 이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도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세상에 증거하는 것이 교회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다양한 직임, 모임, 사역, 순모임, 그 초점은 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배우고 전하도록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요한은 이 책을 기록한 이유를 잘 적어놨습니다. 20장 30절 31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요 사도로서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고 들었습니다. 다양한 그 사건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고자 그 사건들을 선별해서 이 책을 기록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믿고 생명을 누리도록 이 책을 우리에게 성령 안에서 집필해서 준 것이죠. 먼저 성도님들과 함께 이 단어의 의미를 좀 해석하고 싶은데요. 생명을 누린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 생명을 누린다고 하는 것은 앞에 뭐라고 적어졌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의미예요. 저와 여러분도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이제 서야 될 날이 오겠지요. 많은 성도님들이 그렇게 이 세상의 삶을 정리하고 정리하고 저 나라에 갔을 때 예수님과 영생을 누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요한은 우리에게 뭘 말하고 있냐면 예수를 믿을 때 주님과 동행하고 예수를 믿을 때 영생을 누린다, 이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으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고백할 때 그 즉시로 저와 여러분은 생명의 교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호흡이 끊어지면 시작되는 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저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고백할 때 일어나는 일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1장 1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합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말씀으로 소개했고요, 그 말씀이 하나님과 태초부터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시작이 없으신 분이구나. 따라서 할까요? 예수님은 시작이 없으시구나. 우리는 시작이 있습니다. 우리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불교의 창시자 고타마 싯다르타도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이슬람교를 창시한 마호메트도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태초에 계셨습니다. 이 세상의 시작 전부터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에 존재했던 성인과 비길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성인은 시작이 있었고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시작이 없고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에 대한 약속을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다. 예수님의 약속은 한순간에만 불과한 약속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거나 희미해지지 않습니다. 손익관계가 발생하면 수정이 되는 인간의 약속이 아닙니다. 기억하지만 지킬 수 없는 약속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약속은, 이 약속의 말씀은 누구도 막을 수 없고 영원히 성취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예수님의 이 약속을 떠올릴 때 정말 정말 감동적인 장면이 하나 누가복음에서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한편의 강도를 향한 약속입니다. 예수님, 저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강도가 요청하지요. 예수님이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누가복음 23장 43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거야. 너가 나와 함께 하나님 나라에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죽어가면서 이런 약속을 할 수 있습니까? 고통 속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는데 다음 생에 꼭 너 보자, 내가 귀신이 되어서라도 너를 놔두지 않을 거다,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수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전쟁 영화를 보면 총을 맞거나 큰 부상을 당하는 병사가 죽어갈 때 이런 말을 남깁니다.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제가 잘 싸웠다고 전해주세요. 미안하다고 전해주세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내가 너를 버리지 않을 거야. 너가 나와 함께 영원토록 살아있는 자가 될 거야 라고 약속합니다. 누구도 할 수 없는 영원의 생명의 약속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었던 것입니다. 어제 저희 집 둘째 주한이가 태권도 승단 심사에 합격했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좋은 일이에요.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제 함께 저녁을 먹기로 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청년들과 교회에서 교촌치킨을 먹었어요. 그래서 두 아들하고 관계가 서먹해졌습니다. 사람은 더 바쁘고 중요한 사안이 생기면 거기에 함몰되어서 지켜야 될 약속을 못 지켜요. 잊어버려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달라요. 자기가 죽어가시는 그 현장에서, 너무 억울하게 죽어가시는 그 현장에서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는 분이 예수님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틀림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니 내일을 모르는 세상에 운명을 맡기지 마시고 예수님께 여러분의 운명을 맡기는 지혜로운 인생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신가? 우리 1장 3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3절입니다. 시작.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 모든 만물이 예수님을 통해서 지어졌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세상의 이치와 내가 가야 될 길, 인생에 가야 될 길에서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은 창조주 예수님이구나.
오은영 박사가 진행하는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 아시지요? 가끔 인터넷에 올라온 영상들을 볼 때가 있거든요. 그거 보면서요, 이런 생각을 해요. 부모와 자식 관계는 누구보다 친밀하고 가까운 관계인데 어쩌면 저렇게 마음이 다를까? 어쩌면 저렇게 서로 모를 수 있단 말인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과연 내가 제대로 아는 게 몇 개나 될까? 그런 질문을 하게 돼요. 점점 제 두 아들이 자라가는 걸 보면서요, 모르는 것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한 해 한 해 시간이 흐르면서 누군가한테요, 야, 이게 정답이야, 너 이렇게 해라, 그런 말 하기가 더 두려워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도 내 삶에 대해서 답을 모를 때가 많은데 누구에게 너 이래야 돼, 그렇게 살아야 돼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게 답이었고 길이었는데 지금은 오답이 되어버린 것들이 많아요. 너 공무원 해라, 교사해라 했다가 그 말들이 23년도부터 여러분 쏙 들어간 시대가 되었어요. 영끌에서 투자해라 했다가 지금은 20대, 30대, 30대들이 작년까지 대출 받아서 투자한 것 때문에 생과 사의 기로에 놓여있는 청년들이 많아요. 사람이 판단하고 해석하는 것은요, 늘 그렇다는 거죠. 끝까지 답이 되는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불완전해요. 그래서 요즘 현대인들은 쉼이 없고 평안이 없어요. 이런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만물을 만드시고 나를 지으신 예수님 곁에 꼭 붙어 있어야 되는 거지요. 이 세상이 예수님을 통해 지어졌다면 그분이 누구보다 나를 잘 아실 것이니 주님, 저는 주의 말씀을 경청하기 원합니다. 이게 우리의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산의 모습이 사계절마다 바뀌어요. 그런데 지도가 있고 이정표가 있으면 아무리 풍경이 바뀌어도 산길을 헤쳐나갈 수가 있어요. 만물을 시작해 하신 예수님, 그분이 나의 인생의 이정표이고 내 인생의 길을 제시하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따라갈 때 우리는 이 험한 인생을 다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께 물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구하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의 시간에 도움을 구하십시오. 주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누구보다 나를 잘 아시는 예수님, 나를 좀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함을 통하여 주님께 꼭 붙어있는 수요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요, 생명과 빛이십니다. 우리 1장 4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제가 2005, 6, 7, 8년도 교회에서 여기 사역할 때예요. 교회 주변의 환경이 지금하고는 참 달랐습니다.
우리 교회도 참 달랐죠. 리모델링 하기 전이어가지고 화장실이 얼마나 좁았는지 모릅니다. 저를 위해 만들어 놓은 화장실 같았어요. 다 이렇게 숙이고 들어가는데 저는 당당히 서서 들어가거든요. 교회 주변에는요, 이 지금 지열 아파트 쪽에 빈집이 참 많았습니다. 빈집이. 예, 그래가지고요, 밤에 불을 지르고 부자반 학생들이 사고를 쳐가지고 경찰들이 수시로 여기를 드나들었어요. 집은 일을 마치고 편안히 쉬는 공간이죠. 가족끼리 서로 친밀하게 교제하는 공간이에요. 그런데 그 집이 사람들이 떠나자 범죄 현장이 되었어요. 아무리 좋은 집도 사람이 살지 않으면 폐허가 됩니다. 사람이 관리하고 돌볼 때 집이지, 사람이 떠나면은요 흉가가 되지요. 교회 주차장 부지도요, 끊임없이 사찰 집사님께서 돌보고 잡초를 뽑고 약을 치고 하니까 봄에 피는 꽃, 가을에 피는 꽃 구경하지요. 만일 손을 놓고 계시면 잡초가 금방 우거져서 볼썽사나운 장소가 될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이 참 좋았더라 해서 흉가가 되어버렸다로 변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터치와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자 인간 세계의 모습이요 황폐화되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절한 채 내가 창조주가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하나님을 떠났잖아요. 이 모습이 어둠에 속한 세상의 모습이고 죄에 빠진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결과는 자유인이 아니라 죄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이것을 어둠 속에 있다, 사망 아래 있다라고 표현을 해요. 영적인 세계는 중립지대가 없습니다. 빛의 자녀이거나 어둠에 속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어둠의 세력들이 얼마나 교묘한지 내가 어둠에 있다고 생각을 못하게 만들어요. 내 상황을 눈치채지 못하게 만들어요. 여러 가지 그럴듯한 이유로 우리 눈을 가리워 버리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예가 생각이 나요. 최근에 강남 대치동에서 지나가는 학생들에게 마약 음료를 나눠줘서 우리나라가 한번 크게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도 여전히 조사 중인데 여성 네 분이 100병을 나눠줬어요, 음료를. 고액 알바라고 하니까 그냥 돈 되겠다 싶어서 생각하지 않고 이 마약이 담긴 음료를 나눠줬는데 중대한 범죄의 하수인 노릇을 한 거예요. 어둠의 일은요, 어둠이라고 실체를 드러내지 않아요.
볼 수 없도록 눈과 마음을 가리워서 사람들을 여기저기 끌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빛이 필요해요. 빛이 있어야, 예수님 곁에 있어야 내가 나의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1장 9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9절입니다. 시작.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으니. 예, 예수님은 어둠에 빠진 세상과 사람을 위해 오신 유일한 빛이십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답답한 문제와 고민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나름의 경험과 지혜를 가지고 평가하고 선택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게 하나님이 옳다고 말씀하시는 답인지 누가 확신할 수 있을까요? 누가 과연 확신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들, 가정의 문제들, 인생의 문제들, 교회 안의 문제들, 여러분 이것에 대한 답을요, 이게 답이라고 누가 말할 수 있어요? 오늘 여기 모여서 우리가 거수했는데 다수가 나오면 그게 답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그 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마태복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2년간 살폈는데요, 다양한 군상들이 마태복음에 나타나요. 예루살렘에서부터 갈릴리까지 쫓아왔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면서 예수님과 3년 내내 싸웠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쫓았던 제자들이 있어요. 산헤드린 공의회를 구성한 종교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밤새워 회의하면서 이스라엘의 미래를 걱정했던 사람들이에요. 총독이었던 빌라도가 있고요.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소원을 들어줄 뿐이라고 생각하면서 환호했던 무리들이 있어요. 그들은 각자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졌고 경험이 있고 생각을 가졌고 열심을 내고 목소리를 높이면서 자기 삶을 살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다 동일한 지점에서 만납니다. 이 사람들이 열심을 내어서 만든 결과물이 뭐냐면 예수를 못 박아라, 그거였다는 거예요. 그걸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두려운 거예요. 이게 두려운 거예요. 서로는 서로를 다 비난했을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은 일반 민중들을 보면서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비난했을 것이고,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을 비난했을 것이고, 그랬을 텐데 여러분, 결국 그들이 다 각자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만들어낸 결과물은 뭐냐면 갈보리 언덕에 예수를 못 박는 것에 전부 다 동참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두려운 거예요. 과연 누가 나는 빛이라고 말할 수 있냐 이 말이죠. 그래서 복음서를 통해서 배우는 게 뭐냐면 인간은 빛이 아니다는 거죠. 인간은 어둠이라고 하는 거죠. 나는 어둠이 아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여겼던 사람들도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이 책을 읽고 있는 너희들은 너희들 자신을 향하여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우리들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밤새워 회의하죠. 거창한 제목을 내세웠어요. 이스라엘을 위하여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 이스라엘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 그렇게 대제사장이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11장 49절 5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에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한도다 하였으니. 대제사장이 예수를 팔아넘긴 이유예요. 야, 이스라엘을 위해서 예수를 못 박아야 된다. 그게 모두 사는 길이야, 이 어리석은 놈들아 라고 대제사장이 확신에 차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둠의 일에 동참하고 있으면서 자기는 선을 행하고 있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자기 한 몸을 불사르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것은 특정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생들이 다 이런 어둠 속에서 다 각자가 자기는 의롭다고 생각하면서 이 길을 가고 저 길을 간다는 거예요. 그것을 사복음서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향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요, 빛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는 사람도 있었다는 거죠. 우리는 지금 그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들은 어떻게 배움도 적은 것 같고 어떤 종교적인 이 권력 사회 속에서 위치도 참 미미한데 그들은 어떻게 빛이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구원받았을까? 늘 한 가지를 고백했습니다. 늘 한 가지를 고백했어요. 그들은 뭘 고백했느냐? 나는 어둠입니다. 나는 캄캄합니다. 나는 못 봅니다. 예수님, 저는 어디로 갈지를 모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요한복음 9장에 나오는 소경된 사람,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을 때 눈을 뜨게 되지요. 나는 볼 수 없습니다. 보고 싶은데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것을 예수 앞에 인정하고 도움을 구할 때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 광경을 보고서도 바리새인들은 비난하지요. 비난을 해요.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자기가 맞다고 하는 확신에 빠지면은요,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거죠. 예수님이 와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9장 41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 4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니들이 차라리 못 보면, 가난한 마음이라도 가지고 내 앞에 와서 도움을 호소할 텐데 본다고 자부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니들 앞에 와서 보여도 믿지를 않는구나. 내가 본다고 말하는 것, 내가 보고 있다고 말하는 것, 그게 죄라는 것이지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이와 비슷한 말씀을 또 하시는데요. 마태복음 11장 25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장 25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이라는 사람들은 자기에 대하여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 나는 빛에 있지, 나는 바로 보고 있지, 니들은 못 보는 걸 나는 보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리가 감춰져 버리고, 반면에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좀 도와주십시오. 주님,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을 버텨낼 힘이 없습니다 라고 간청하는 사람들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이고, 그들에게는 생명의 빛이 허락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빛의 사람이라고 하면 우리가 어떤 자세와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저는 오늘도 당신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 일을 해결할 지혜가 없습니다. 제 판단이 제 고집인지 아니면 주님의 뜻인지 저는 이것을 가늠할 수가 없으니 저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빛의 자녀라고 요한복음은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거주하시고 거하십니다. 그 사람 안에 예수님이 생명의 교제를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주님께서 그를 버리시지 아니하실 것이고 주님이 목적한 길로 그를 데리고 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다시 예수님을 찾읍시다. 예수님을 찾읍시다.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고집과 주장을 내려놓고 주님의 판단을 제가 먼저 받기 원합니다. 주님의 판단을 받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서야, 우리는 그래야 길이 있고 답이 있는 것입니다. 그 마태복음에 나왔던 수많은 군상들의 그럴듯한 하나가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아니라, 주님 가르쳐 주십시오. 눈이 어둡습니다. 마음이 어둡습니다. 주님, 저도 편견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도 제 마음에 있는 사람은 사랑하고 용서하지만 제 마음과 틀어진 사람에 대해서는 10가지를 잘해도 한 가지를 못하면 끝을 내어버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주님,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그 빛 되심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만 제 인생을 아시고 저를 구원하실 수 있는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믿고 구할 때 주님은 그분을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그 마음 가지고 그 빛 되신 주님을 초청하고 환영하고 도움을 구하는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